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암기하는 거 좋아해?
내 첫 영상 키워드가 뭐였지? 공부 싫어했잖아. 그러니까 나는 공부 관련된 거는 그냥 좋아하는 게 없다고 보면 돼. 어.
아, 난 약간 그 중에서도 암기에 진짜 제일 취약했거든. 암기 과목, 그냥 역사 막 그런 것들이 진짜 제일 싫었단 말이야.
음.
오늘은 나름 전교 1등 출신이지만 암기에는 되게 취약했던 사람들로서 암기가 많이 필요한 과목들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좋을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고고링.
꼬꼬리. 예습했어?
그 정도는 예습을 했던 것 같아. 지리 과목 같은 경우는 다음날에 뭔가 이 정도까지는 하지 않을까? 하면 그냥 간단하게 읽어보긴 했었어.
음.
그게 한 번 읽어보고 안 읽어보고가 좀 차이가 크더라고.
아, 맞아, 맞아. 나는 수업 바로 직전에 예습 이런 건 안 했는데 방학 때나 그 전 학기에 선행학습은 했지.
음, 음,
특히 내신을 하는 사람들한테 수업 직전 예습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중요한 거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거든? 근데 내가 수업을 듣기 전에는 선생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모르잖아.
어,
미리 보는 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 예습보다는 복습을 하자.
다시 이제 수업 당일이 올 거 아니야? 결국 수업 문제가 무조건 수업 시간에 나오거든.
음,
선생님 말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수업 당일날에 그냥 최대한 집중을 하는 게, 수업 당일에 약간 어떤 식으로 수업을 들었어?
그치. 난 완전 열심히 들었지.
그러니까 어떻게 열심히 들었냐고. 열심히 들었겠지. <laughs>
필기 열심히 하고 모르겠는 내용 있으면 끝나고 가서 질문하고.
그러면 필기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너 했던 것 같아?
교과서에다가 무조건 다 했던 것 같아. 다른 친구들 보면 뭐 노트에다가 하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노트에다가 따로 하면 나중에 봐야 될 게 두 개가 되는 거잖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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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교과서에 아니면 프린트에다가 했던 것 같아.
아, 아, 나도 그 웬만하면 노트를 안 만들려고 했었던 주의였고 이미 써져 있는 그 텍스트를 한 번 또다시 적어야 되는 게 너무 시간 낭비로 느껴졌었어.
음, 아, 맞아, 맞아.
탐구 과목 중에서 텍스트 상으로 계속 암기를 하는 게 되게 아마가는 경우가 있잖아.
응, 응.
화살표를 그려서 도식화를 좀 시켜놓는다든지 아니면 이해되기 쉽게 그림을 그려놓는다든지 이럴 때는 노트를 쓰긴 썼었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거의 다 교재나 프린트 위에 했던 것 같고, 특히 프린트 같은 경우는 이미 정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굳이 한 번 더 정리할 이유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아, 그치. 음, 없지. 그리고 그렇게 교과서에 필기를 하는데 공간이 부족할 수가 있잖아.
그치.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새로운 방식으로 내가 정리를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포스트잇에다가 써서 붙였어. 그래서 내 교과서가 되게 덕지덕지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
아하. 그리고 뭔가 암기 과목, 특히 탐구 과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 배우는 양도 많은 경우도 꽤 있었거든, 나 같은 경우는.
응, 응. 응, 그치.
그런 것들에 한해서는 최대한 그날 당일날 복습을 해놨던 것 같고.
진짜 수업을 들으면서 아, 이거는 내가 오늘 복습을 안 하면 아예 까먹어버리겠다 싶은 그런 감이 오는 수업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런 경우에만 복습을 당일날 해줬던 것 같아.
내가 또 듣기로는 너한테 되게 대단한 아주 엄청난 암기 꿀팁이 있다고.
근데 사실 이건 너무 부끄럽기는 해.
이제
그러니까 이걸 알려줄 수 있긴 한데 한번 볼까?
알려주라.
이렇게 단어를 10개를 주셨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외울까 한번 오늘 오면서 고민을 해봤어.
어.
그러니까 난 이걸 어떻게 외웠냐? 일단 프로, 아이폰 프로 알지? 또 우리 밤비가 아이폰 프로를 쓴단 말이야.
어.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프로보크에 프로가 있고 이제 V가 있고 OK가 있고, 근데 밤비가 셀카를 한쪽을 V로 하고 한쪽 OK라고 찍었어.
어. 어.
근데 그걸 프로로 찍었는데 너무 잘 나온 거야.
어.
근데 나한테 그 사고 싶은 감정을
유발시키는 거야?
유발시킨 거지.
허.
<laughs>
맙소사.
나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외웠어.
너 이거 아이템 될 것 같아. 계속 해봐, 계속 해봐.
Antagonistic, 적대적인. 일단 ant가 보였어, 내 눈에.
Antagonistic. 어.
Ant가 뭐지?
개미지, 개미.
개미.
어.
이거 ago, 2 days ago, 이틀 전에.
어. 어. 어, 전에, 전에.
전에, 니가,
어. 니. 니는 니야?
틱. 막대기로 개미를 찍은 거야. 왜 찍었겠어?
아. 적대적이, 적대적이라서?
적대적이. 그러니까 나는 근데 이렇게 외웠을 때 좋은 점이 나는 암기력이 별로 안 좋거든? 그래서 그냥 이렇게 antagonistic, 적대적인, antagonistic, 적대적인 이렇게 외우면 금방 까먹더라고. 근데 이렇게 외우면 뭔가 나중에 막 한 3달 뒤에 이걸 봤어.
음.
어? Ant?
근데 나도 이거 외워진 것 같아.
이렇게.
나도 이 단어 뜻 정확히 기억 못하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 진짜 내일 모레 토플 볼 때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좀 하찮아 보이고 이렇게 우스워 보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나는 정말 많은 단어를 외웠고.
근데 약간 여기서 그럼 드는 의문점, 이거를 너가 촬영 오는 길에 했다고 했잖아.
응, 응, 응.
이거를 생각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별로 안 들어?
나는 중학교 때부터 단어를 이렇게 외워가지고 사실 보면 한 길어봤자 30초?
아, 진짜로?
그 안으로 다 아, 어, 이렇게 생각이 나.
아,
그래서
한 문제, 아니 한 단어 외우는데 30초면 다 외우는 거네?
그런 식이지.
헐, 좋은 것 같은데? 응.
탐구는 어떤 식으로 외웠어?
탐구는 정시 보는 과목이랑 수시 보는 과목이 겹치는 경우가 있잖아.
응, 응, 응.
그래서 단권화를 많이 이용했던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놔뒀던 검정책을 일단 풀어.
음, 응,
그리고 이제 채점하기 전에 헷갈렸던 보기들, 정오 여부랑 무관하게 헷갈렸던 선지, 그 보기 속에 있었던 제시문 중에 내가 처음 보는 것들 전부 다 체크한 다음에 다 적어둬.
응.
다 적기가 너무 많으면 타이핑을 쳐서라도 하나의 그걸로 만들려고 했었어. 이런 식으로 그냥 들고 다녔어. 프린트로 해가지고 계속 들고 다니면서 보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
음,
내신 기간에 이걸 만들 시간이 없으면 그냥 책에다가 체크해놓고 적어놓은 거를 따로 어디에 옮기는 거 없이 그냥 그거를 계속 달달 외우는 거지. 본인 체크했던 것만 보면서.
음,
다시 볼 때에는 그냥 계속 보기도 하지만 내가 눈을 감고서 머릿속 그 문장을 말할 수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했던 것 같아. 보고서 이 선지 자체가 읽고서 이해되는 거 말고 연상이 되는지, 충분히 떠올릴 수 있는지, 설명할 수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했던 것 같아.
음, 음.
이게 생각보다 기억이 엄청 단기간 사라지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빨리 다시 봐주는 게 중요해.
맞아. 음.
보통 예를 들면 30일 동안 내가 외워야 되는 분량이 있으면 이 30일 동안 해야 되는 거를 뭐 한 3등분 예를 들면 했다 쳐. 그럼 10일 동안 이거 외우고 그 다음에 이거 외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때 갔을 땐 이게 아예 사라져버려.
음. <laughs> 맞지.
그래서 나는 30일 남았어도 한 열흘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서 전범위를 그냥 처음부터 다 외워.
음.
그 다음에 그냥 이걸 통째로 계속 돌려.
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해야 안 까먹더라고.
음. 오늘 이렇게 저희가 암기 과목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이제 중간고사도 얼마 안 남았을 텐데 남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시간을 많이 잘 활용을 해가지고 되게 반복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유념하시면서 이제 암기 과목에서 승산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화이팅!
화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볼게. 이게 A를 기준으로 대칭인 거 보여?
헉.
<laughs> 근데 봐봐. 근데 봐봐. 이 용이 대칭인 거 보여?